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여러분들, 저는 혼자 사는데 자주 먹는 음식이 있습니다. 근데 요즘에 이게 가격이 겁나 올랐어요. 아침에 간단하게 먹을 수 있는 음식이고, 음식을 하기 귀찮을 때도 그냥 이거에다가 고추장에 참기름만 넣어도 됩니다. 대부분의 집에 있을 거예요. 그것은 바로 에그. 아주 간편한 음식인데, 여러분들 이 계란을 프라이팬에다가 톡 쳤는데 손에 묻거나, 어떤 계란은 그냥 톡 쳤는데 그냥 푹 하고 깨지는 경우도 있어요. 그래서 오늘 가져온 물건이 있습니다. 그냥 영상으로 먼저 보시죠. 만약에 이게 된다? 미쳤습니다 진짜. 진짜 이 물건은 되게 많아요. 근데 일단 제가 두 가지를 구입을 했습니다. 제가 구입한 가격은 삼 점 이육 달러, 하나 삼천육백 원짜리랑 다른 하나는 이 점 삼삼 달러, 하나 이천육백 원 정도 하는 금액에 구입을 했습니다. 국내에서도 당연히 판매하고 있어요. 검색으로 스틸 계란 오프너라고 치시면 엄청 많이 나옵니다. 와, 제가 산 것도 있어요. 해외가 많은데, 자, 국내에서 판매하는 거는 이만 원 돈, 만 칠천구백 원짜리도 있고, 그 그냥 오천오백 원짜리도 있네. 제가 구입한 거 아까 말씀드렸 삼천육백 원인데 국내에서 만 팔천 원 돈이면 거의 한 여섯 배? 알리에서는 뭐 한 이 달러, 삼 달러에 판매하니까 국내에서는 그냥 한 만 원 이하, 배송비 포함 만 원 이하면 좀 괜찮을 것 같지만 일단 해봐야죠. 저도 모릅니다. 그럼 바로 실험해보러 가볼까요? 오늘 가져온 물건은 바로 스틸 계란 오프너입니다. 여러분들, 이게 영상에서 봤던 겁니다. 계란을 여기다가 도구 잡고 빡 하면 계란이 아주 깔끔하게 깨진다는 건데, 와, 아이디어는 좋습니다 진짜. <laughs> 나이스합니다. 두 번째 물건은, 이 물건은 이 두 개에 빡 하고 가위처럼 누르면은 계란을 자르는 겁니다. 여러분들 저번주에 보셨죠? 제가 성공했던 거. 야, 오늘도 좀 성공하면 어떡합니까 진짜. 좀 거만해져야 되나 제가 오늘. 와, 오늘 무조건 될 것 같아요. 오늘도 느낌이. 자, 계란을 한번 갖고 와보겠습니다. 자, 일단 계란을 갖고 왔어요. 이 부분에다가 이거를 여기다가 얹어요. 이렇게 얹고 이 부분을 이렇게 잡아가지고 이렇게 해서 빡 하고 치는 거예요. 와, 해볼게요. 아, 뭔데 이렇게 떨리지? 한 번, 오씨, 한 번만 더, 한 번만 더. 어, 될 것 같아, 될 것 같아, 될 것 같아. 이게 뭐냐고. <laughs> 계란 껍질, 이게 뭡니까 여러분? 아, 일단은 제가 너무 소심하게 한 것 같아요. 다시 한번 아주 강하게 한번 해보겠습니다. 잡고 겁나 세게.
박혀버렸는데. 에이씨. 뭐야 이게. <laughs> 진짜 마지막으로 해볼게요. 계란만 먹게 생겼네 이거. 적당하게 이 정도. 빠세. 에이씨. 이게 뭐야 이게 뭐야. 아, 맺혔습니다 진짜. 이게 뭡니까 이게. 여러분들 아직 하나 남았습니다 여러분. 여기에 꽂아서 딱 들어가죠. 여기 바로 여기서 누르면 깨지는 겁니다. 이거 되겠죠? 해보겠습니다. 반대. 뭔가? 아. 오, 됐다. 한 번 더 해보겠습니다. 끼고 누르고 사진에 보면은 삶은 계란도 가능하다고 합니다. 삶은 계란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삶은 계란 제가 미리 준비해가지고 나이스하게 한번 했습니다. 와우. 이거랑 뭐가 다른 거죠? 결국 이걸 써도 손에 묻고 삶은 계란을 이걸로 때리나 머리에 깨나 까는 건 똑같고. 사지 마세요. <laughs> 사지 마세요 여러분. 나이스한 하루 보내시고요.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세요.